자, 대성하이텍 살펴보겠습니다. 대성하이텍 뭐 화면에도 지금 뭐 여러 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죠. 자, 지난번에도 한번 이제 저희가 이거 분석을 해드린 적이 있는 종목입니다. 아, 네, 지금 현재 상태로 보게 된다 그러면 주가의 차트만 보게 된다면 전형적인 잡주 개별주의 주가 차트 흐름을 보고 있죠. 주가 전체적인 기조 자체는 계속해서 줄줄줄 뭐 시궁창처럼 줄줄 시커멓게 흘러내리다가 중간 사이사이에 수급 세력 들어가지고 잠깐 헤쳐먹고 날아가고 잠깐 헤쳐먹고 날아가고 이런 흐름들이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죠. 그래서 차트만 본다 그러면 이거 완전 뭐 예, 차트만 보게 되면 완전 망하는 기업 뭐 이런 전형적인 개별 쓰레기 같은 종목들 차트를 보고 있는데, 자, 요번에는 케이스가 조금 다를 수 있다라고 지난번에 분석을 해드렸었어요. 예, 조금 다를 수 있다라고 분석을 해드렸고, 그리고 이제 주가가 다시 이렇게 밀려 내려왔다가 그래서 지금 다시 치고 순식간에 뭐 상한가로 뭐 순식간에 상한가로 이제 말아 올리는 형태의, 그죠? 뭐 한 방에 치고 들어가 버렸습니다. 한 방에 여기. 자, 시작, 스타트 땡 하자마자 여기 땅 끊고 시가 오 퍼센트, 그리고 그렇죠? 지금 오 분봉입니다. 이거. 예, 더 정확하게 세밀하게 구분을 해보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지금 도대체 몇 분 만에 상한가를 내보내버렸을까요? 삼 분 만에 보냈네요. 삼 분 만에. 예, 그렇죠? 정확하게는 딱 삼 분 만입니다. 시가 땡 시작하고 일 분, 이 분, 삼 분. 삼 분 만에 상한가로 오 퍼센트에서 상한가로 굉장히 강력하게 수급이 들어왔다라는 얘기죠. 자, 앞쪽에서도 보였었던, 자, 요거 이제, 이제, 예, 왜 올라갔냐, 아, 왜 올랐을까라고 어, 살펴보게 되면, 이제 앞서서 제, 제가, 어, 이 종목의 주가 제, 어, 흐름에서 아, 체크했던 요소가 한번 나오고, 그리고 그 외 앞서서는 내용이 나오지 않았던 것들이 일부 포함이 되어 있고 그렇습니다. 자, 자, 요거 자세한 내용 살펴보기 전에, 아, 먼저 천재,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어, 자, 눌러주시고, 그리고 이제 뭐 이런, 이런 종목들, 어, 그때 그때 우리 뉴스 나오고 그러면 그 뉴스에 맞춰가지고, 특히 지금 같은 경우, 어, 이 개별 종목들이 분명히 지금 이제 시장 자체로는 약세장인데도 불구하고 개별 종목들의 경우는, 어, 이제 정책 테마, 이제 국내 요소 정책 테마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폭주 종목들이 늘어나면서 개별 종목들은 지금 대활황 장세보다 훨씬 더 강한 흐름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죠? 계속해서 상승 종목수가 하락 종목수를 압도하고, 코스피보다 코스닥이 훨씬 더 강하고, 대형주보다 중소형주들이 압도적으로 센 에, 에, 활황장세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그때그때 아, 이제 이런 정책 테마주들, 어, 대선 주자들의 일정에 따라서 대선으로 엮이는 종목들 제가 구분을 해드리고 그리고 추천도 해드리고 아, 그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르고 활용하셔야죠. 그 여러분들이 이거 보는 데는 이런 거 찾아보고 그리고 분석하는 데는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언제 다 살펴볼 거냐 이거야. 예? 그죠? 언제 다 살펴볼 거야. 요거, 요거 제가 이제 대신 다 분석을 다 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자, 각 앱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 검색해서 앱 설치한 다음에 간단한 무료 회원 가입하고 입장하시면 무려 스물네 분입니다. 자, 이 중에서 코인이 두 분 있으니까요. 주식은 스물두 명이에요. 스물두 명의 최고 고수 전문가분들이 알아서 대신 다 찾아드린다는 얘기입니다. 다 찾아, 뭐 지금 에, 에, 종목으로는 에, 이번 같은 경우는 뭐 주가가 내려 들어오더라도 일방적으로 공매도 시달리는 형태는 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미, 이미 얘기 사전에 얘기 드렸었죠. 자, 이렇게 얘기 드리면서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개별 종목들 같은 경우 오히려, 어, 지금 아, 작년도 같은 경우는 너무 소외됐었잖아요. 너무, 그렇죠? 너무 소외되어 있던 상태에서 뭐 좋은 종목들 같은 경우도 사상 최대 실적, 뭐 분기 최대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하고도 주가가 신저가 바닥에 있는 종목이 백 개가 넘는다라고 얘기 드렸잖아요. 예? 피이알 오 배 미만의 우량주들이 넘치고 넘쳐 발에 채입니다. 예? 거기에 이제 이 뭐 이런, 이런 종목들에다가 이슈까지 붙어서 이렇게 움직이는 이런 형태로 들어가게 되니까, 아, 개별 종목들 같은 경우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두들겨 맞는 거는 외국인 공매도 영향, 저 고가주들, 예, 대형주들 두들겨 맞는 거고요. 대표적으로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 지금 연락이 두들겨 맞고 있죠. 아, 이런 거 두들겨 맞는 거고, 그리고 우리는 이제 개별 쪽에서 이제 틈 타고, 아, 개업 수급은 미친 듯이 돌아가고 있으니까 오히려 약세장인데도 불구하고 개인 투자자분들이 단기 수익을 낼, 예, 수 있는 가능성 같은 경우는 더 커진 시장이, 역설적인 시장이 있다는 얘기죠. 자, 오르고 들어오셔서 최고 전문가들 도움 받으시고 그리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되돌아 들어가겠습니다. 잠깐 얘기 들은 사이에 상한가 풀렸네요. 예, 굉장히 강력하게 들어갔는데 너무 일찍 들어갔죠. 예, 뭐 이런 흐름 같은 경우는 이제 풀리는 것도 일종의 뭐 일면 당연한 흐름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위치를 갖다 뭐 단순하게 이제 피보나치 가지고 요 구간만 잘라서 계산을 해보게 된다라고 하면 이제 전체 일봉상으로 치게 된다라면, 어, 라인의 핵심은 지금 사천오백 원 선이 되겠네요. 사천오백 원. 그래서 자, 짝대기 쭉 가서 이 위치가 어느 정도의 위치냐는 그냥 이렇게 짝대기를 쭉 갖다 놓고 보시면 돼요. 예, 중요한 위치죠. 사천오백 원. 내려왔다가 멈춰 서 가지고 횡보하던 그 자리, 예, 반동에서 리바운드 됐다가 다시 도도 뚫겨 맞고 강력하게 치고 나서 멈추고 다시 떨어져서 패대기 치고, 그렇죠? 예, 그래서 실질적으로 위에 고가를 가로막는 자리이기도 하고요. 자, 요선 같은 경우에요. 그래서 장중에 요 정도까지 내려오게 된다라고 하면 요 종목의 경우에는 받아도 된다는 얘기입니다. 한일단조하고는 구조가 조금 달라요. 한일단조하고 같이 설명을 드렸었는데 한일단조보다 이게 훨씬 더 낫습니다. 한일단조 같은 경우는 이제 빅텍 이런 종목들과 함께 구형, 이른바 흔히, 흔히 얘기하던 구 전쟁 테마주죠. 이제 북한에서 뭔 뭐 나오고 그러면 아, 아, 전쟁 테마주들, 예, 빅텍, 뭐 유니드, 한일단조, 그리고 이제 다른 뭐 포스텍 이런 종목들까지 가서 뭐, 뭐 막 날뛰고 막 그랬었던 아, 그 그쪽 유형 계통이고요. 이 대성하이텍은 계열이 조금 틀려요. 자, 이 종목이 오늘 왜 올라 들어갔냐라고 살펴보게 되면 우선 세 가지 정도의 요소가 보이게 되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정책 이슈입니다. 정책 이슈. 자, 그래서 어, 계속해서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이제 뭘 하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퓨리오사를 방문한다 그러죠. 그냥 퓨리오사 막 날아가고, 그다음에 민주당이 전형적인 자기네들 대선 중심의 정책들, 그러니까 신재생 에너지 같은 경우도 지금 정책 테마 받고 오늘 강세로 움직여 들어가고 있죠. 자, 요런 것 따라서 아주 발빠르게 발빠르게 계속 세력들이 움직여 들어가고 그쪽에 시세 나오고 그리고 개인들 추종하고 이 상황이 지금 계속해서 반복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우선 이거 이슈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 종목 뭔 종목이냐라고 얘기 드렸냐 그러면 후발 방산주라고 설명을 드렸죠. 후발 방산주, 기계 업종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저 앞에서 가서 보실까요? 아이티 부품, 반도체 부품, 전기차, 의료기 부품, 방산수품에서 다 등장합니다. 씨엔씨 머신. 자, 그래서 기계업종에서 이게 다 등장해서 여기저기 다 들어가는데 이 중에서 핵심은 지금은 방산에 있다라고 앞서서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게 커지게 된다라고 하면 종류가 완전히 이제 케이스가 달라지는 겁니다. 실적은 어, 상당히 좀 좋지 않았어요. 실적 살펴보게 되면 작년도에, 예, 작년에, 아, 예, 구백이십팔 매출은 똑같은데, 어, 실적이 이제 큰 폭으로 좀 악화가 됐었죠. 이제 큰 폭으로 악화가 되어 있는데 이게 빅배스죠. 빅배스. 빅배스로 잠재 부실 털어내고 그리고 이제 올해는 실적이 나올 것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이전에요. 우선 그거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어저께 같은 경우에, 자, 이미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방산의 메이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정책 이슈 나온다 그래 봐야 어차피 그렇게 크게 영향을 받질 않아요. 한화에어로 같은 시가총, 코스피 시가총액 육 위 종목이, 이런 종목이 이재명 대표가 뭐 했다 그래가지고 덩달아 뭐 상한가 가고 그렇게 가면 그것도 뭐 좀 어울리지 않지 않습니까? 자, 이거 보신 것처럼, 예, 고가, 신고가권에서 이러고 멈춰져 있고, 그리고 그 외 메이저들 종목들, 한화 시스템이라든가 현대로템이라든가 도로 낙폭반해로 다 올라 들어오는데 반해서 케이블 종류 종목들, 아래쪽 라인에 있는 종목들은 못 올라 들어왔어요. 예, 하다못해 이게 에스엔티 다이나믹스 같은 종목들, 어, 이게 현대로템 따라서 그대로 움직이는 종목이죠. 이 종목들 같은 경우도 조금 많이 내리고 조금 느리게 움직였다가 지금 오늘 지금 미타스식에서 아, 폴리는 이런 이런 것도 들어오고요. 상대적으로 좀 못 들어왔다는 얘기죠. 저 앞쪽에 뭐 예를 들면 또 방산으로 이슈 받았던 종목 코츠 테크놀로지, 아이쓰리 시스템, 아이쓰리 같은 경우 이렇게 밀려 떨어져 있습니다. 도로 원위치로 다 내려가 있죠. 그다음에 아이쓰리 시스템 같은 경우 신고가까지 역시 마찬가지 신고가까지 들어갔던 종목인데요. 이게 뚝 떨어졌다 상대적으로 지금 덜 올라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덜 올랐다. 현대 로템 같은 종목하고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메이저인 현대 로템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신고가 가시권 안에 지금 들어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저렇게 차이가 나거든요. 그래서 못 들어온 종목들 같은 경우 이제 후발주, 후발 방산주들이 이제 키 맞추기 형태로 방산 안 밀리잖아요. 예? 안 밀리고 있으면 키 맞추기가 들어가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 예, 요거 두 번째 케이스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대성하이텍 자체의 세 번째, 세 번째 요소가 또 하나가 또 붙어 있다는 얘기죠. 대성하이텍. 자, 이슈가 뭐냐라고 하면요. 아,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대성하이텍에 계속 들어오고 있던 수급, 어, 그죠? 요겁니다. 아, 시비를 발행했는데 상한가를 갔다고? 어, 저, 자, 기사 제목만 보시면 백오십억에 시비를 발행했어요. 매자닌이죠. 아, 시비 발행했는데 상한가를 가? 예? 그래서 방산 부분이, 예, 확장이 될 것이다. 이게 투자 심리를 자극, 이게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게 아니고요. 발행 결정 자체가 투자 심리를 자극한 게 아니라 요겁니다. 이자가 없어요. 이자율 빵입니다. 예? 이자율 빵, 무이자 빵 퍼센트요. 돈 안 받겠다 이거야. 이자 줄 필요 없다 이거지. 예? 이제 이 이자 같은 거 우리 안 줘도 돼요. 회사나 성장하세요. 그러면 나중에 주가 오르게 되면 우리도 먹는 거니까. 아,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어 이제 뭐 액면대로 해석을 하면 뭐 요거 같은 경우도 사실은 다 믿을 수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대주주하고 이쪽하고 짜고치기를 했을 수도 있으니까. 어, 돈 도는 놈하고 그 잡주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짜고치기 하는 경우 케이스 부지기수입니다. 그래서 무이자로 들어오는 게 반드시 예, 이게 회사의 성장을 확신한다라고 하는 의미는 아닌데, 이제 요게, 예, 요게 이제 방산 부품 확대감 요렇게 가지고 이제 연결이 됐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어? 예, 이미 그래서 예, 유럽의 무기 개발업체에 부품을 샘플을 공급을 한 상태고 일 차 설비 투자도 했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이 현재까지 여기도 조금 하고 저기도 조금 하고 저기도 조금 해가지고 그렇게 성장성 자체가 그렇게 돋보이지 않았던 이 회사가 방산 부분에 집중을 하면서 올라갈 것이다. 그러면 뭐 그 몇 푼 안 되는 이자 같은 거 필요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자가 돼, 이자율 같은 경우는 이제 이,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이제, 아, 지금은 두 자리까지는 안 가고요. 보통 이제 칠 퍼센트대의 이자, 어, 사채, 예, 삼억, 예, 사채 발행, 예, 전환사채 같은 경우는 이제 칠 퍼센트 이 정도 수준으로 들어가요. 요거도 조금 나온 회사들 같은 경우 오 퍼센트, 우량주들은 삼 퍼센트, 좀 더 급 올라가면 이렇게 올라, 이런 식으로 올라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칠 퍼센트 정도인데 아, 칠 퍼센트 같은 경우, 이거 이제 돈 되는 입장에서 같은 경우 보면, 그 사실 칠 퍼센트 이자 이거 받는 것보다, 예, 회사가 방산에서 또 뭔가 보여주기만 하면 주가 올라가는 거 훨씬 있잖아요. 그래서 그 칠 퍼센트를 포기하고 더 큰 걸 먹겠다라는 거고, 그에 맞춰서 이 수급 세력도 다시 움직여서 들어왔다라고 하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이 주가 자체가 굉장히 낮은 종목의 주가이기 때문에요. 예전에 이게 시가총액 육백오십팔억밖에 안 돼요. 아, 바로 지금, 예, 지금 진행하는 동안에 잠깐 깼다가 도로 말아 들어가 버리는 거죠. 그래서 이런 케이스 같은 경우는 이제 장중에도 마찬가지인데요. 딱 두 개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워낙 아침에 일찍, 일찍 들어가 있고 지금 사-, 지금 상한가 잔량이 아주 많다라고 볼 수는 없어요. 예, 거래량 폭주 육, 전일 육만 오천에서 오늘 백칠십오만 주. 그래서 계속해서 이렇게 치고 들어오는 세력들이 있다는 얘기죠. 적어도 일박 이일짜리 단타는 할 수 있고요. 이 방산 기대에 따르면 레벨 자체가 큰 폭으로 올라 들어갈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스윙 짧은 단타 거래와 이제 홀딩 형태를 이제 섞어서 할 수 있는데, 현재 같은 경우라 그러면 일단 아, 위로 치는 또 위로 나가는 구간에서는 단타, 그래서 위에 들어간 다음에 그 다음에 팔고 그 다음에 밀려 내려오면 다시 잡아가지고 홀딩으로 끌고 올라 들어가는 이런 형태의 이제 섞어 들어가는 짬뽕 조합의 형태로 들어가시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퍼센트 룰은 항상 정해져 있죠. 퍼센트는 그래서 이렇게 괜히 놔둔 게 아니라 딱 정해져 있습니다. 아, 이제 장중에도 그래서 일시적으로 지금 너무 일찍 들어간 상태라 이 수량 가지고 지금 오늘 마감까지 버티기는 좀 모자라는 수준이죠. 그래서 살짝 깨질 수가 있어요. 조금 전에 보셨던 것처럼 이십칠 퍼센트 수준입니다. 그래서 직전에 고점 수준을 보게 된다면, 자, 바-, 바로 지하 앞에서 들어갔던 이날, 어, 지금 가격이 얼마죠? 사천육백칠십오 원입니다. 사천육백칠십오 원. 자, 오늘 지금 잠깐 깨져서 내려왔던 쪽에 요가 사천칠백, 사천육백오십 원, 아래 이렇게 사천육백삼십 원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여기가 사천육백칠십 원이고요. 저기 그 고가지 선이에요. 요거. 그래서 이십칠 퍼센트 선 정도 지금 사천육백오십 원, 저 사천칠백 원 요 정도의 구간에 들어오면, 그렇죠? 여기 하나 하고, 그리고 이십이 퍼센트 수준입니다. 이십이 퍼센트. 그래서 오늘 이제 상승한 가격의 이십이 퍼센트면 예, 역산을 해서 계산해야 되는데요. 자, 오늘 상승한 크기가 이제 천백오 원이 나왔죠. 천백오 원. 여기서 이제 팔 퍼센트를, 어, 팔을 계산하면 팔십, 사천칠백 원? 어, 백십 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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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에서, 어, 조금 더 아래쪽 계산이 되겠네요. 그냥 퍼센트로 보세요. 예, 역산 계산할 것도 없이. 자, 퍼센트로 계산해서 이게 퍼센트로 이제 계산하면 계산기 두들겨야 되는데요. 이십이 퍼센트 선이에요. 이십이 퍼센트. 그래서 현재 들어오게 된다 그러면 이 세력이 지금 굉장히 강력하게 밀고 들어온 종목이고요. 이 정도로 강력하게 세력이 밀고 들어온 종목은 이십이 퍼센트 아래로 잘 깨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만약에 당일 오늘 장중에 이십이 퍼센트니 깨진다 그러면 이거 당일 장중에 그냥 먹고 튀는 이런 형태가 돼요. 그러니까 현재 진행 구조로 본다라고 하면 당일 장중에 먹고 튈 이유가 전혀 없는 상태죠. 정책 테마 붙었지. 방산 키 맞추기에서 올라 들어가지. 앞에, 앞에 서두에 지금 설명드렸던 겁니다. 정책 테마 붙었고 방산, 방산주들 얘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지금 방산주 다 올라 들어가요. 메이저 아닌 그 아래쪽에 중소형 방산주가 다 올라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섹터 전체가 강세로 돌아 들어가고 거기에 개별 재료 나왔고 이걸 가지고 여기서 오늘 다 먹고 튄다고? 이거를 얼마를 산지 모르겠는데 요거 무너뜨려 가지고 이 밑에 쪽으로는 호가 물량도 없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요건 아니에요. 예, 그러니까 요 선으로 친다 그러면 지금 딱 여기 나와 있는 요 수준 정도, 그 다음에 퍼센트로 이십이 퍼센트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 가지고 요 정도 선에서 받고, 그 다음에 내일 이제 위로 튀어나오게 된다 그러면 내일 이제 추가 상승 나오는 쪽에서 일부 정리를 하고, 그죠? 일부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눌려 들어가면 다시 뭐 반 정도는 일단 내일 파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사신 분들 같은 경우에 오늘 산 게 이제 얼마 수량이 안 된다 아, 라고 한다 그러면 어, 라고 한다라고 하면 뭐 조금 이제 홀딩 형태로 들어가셔도 관계는 없을 것 같아요. 이 정도 흐름이라 그러면 워낙에 지금 너무 낮거든요. 시가총액이. 예? 너무 낮아요. 그래서 이거 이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적 개선 모멘텀만 주어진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더블 같은 거 금방 가는 종목이니까요. 자, 그래서 후발주 중에서 눈여겨봐야 할 새로 등장한 기업, 새로 부각되는 기업 대성 하이텍이었습니다.